한쪽이나 똑바로 해라. 이 전화벨 소리가 상대방이 얘기하는 게 들려. 진짜 막 물 부으면서도 뭐 따갑고 그러는데 그냥 이런 거.
그 <laughs>
예. 아, 또 하나 또 에피소드가 있네. 승엽이가 대구구장이 좀 많아요.
어,
승엽이가 이제 홈런 기록을 세웠어요.
어. 56호 그거.
롯데랑 할 때였잖아요.
예, 그때 또 내가 캐쳐를 앉은 거야.
어, 어,
아,
그래서 땅 홈런을 맞았어.
어.
진짜 야구인으로서 야구 후배지만 우리나라 진짜 아시아 기록인데,
대단한 기록이죠.
그렇죠.
그 나는 이렇게 손을 내면서 이렇게 악수를 했단 말이야.
어.
아, 댓글들이 너는 시합 이겨야 되는데 무슨 뭐 그런 애랑 뭐 악수까지 가고 뭐 좀 난리 났었어요. 이 악수한 거 하나 때문에.
아, 역사의 기록인데 당연히 축하해줘야죠.
나 여러 생각에서 딱 치는 순간 이게 베이스 돌잖아. 포옹할까? 악수할까? 아, 좀 어떡할까? 막 계속 망설이다가 나도 모르게 손이 이렇게 갔어.
근데 그 당시에 그 롯데의 불꽃이 마지막 불꽃이라는 사실을 그때는 아무도 <laughs> 예상하지 못했겠죠.
예상 못했죠.
예.
예상 못했죠. 갑자기 암울해지네.
<laughs>
아, 그때 이후로 없구나.
참, 이게,
어. 그 다음에부터 888 막 이렇게 됐을 거예요.
힘든 시기였죠.
어.
그러니까 해영 형도 딴 팀을 가고 기존에 있던 형들이 이제 다 딴 팀으로 떠나기 시작했어요.
음,
어느 순간 나는 벌써부터 이렇게 고참 계열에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애들 이대호나 박기혁, 막 이제 젊은 강민호 뭐 그런 선수들을 이렇게 이제 보게 되는 상황.
음, 음,
리빌딩 하길 때 좀 내가 고참으로서 뭐 이렇게 좀 애들이 이제 커가는 과정을 지켜봐야 되는데, 그때 당시에는 좀 이겨야지 좀 흥도 나고 그럴 텐데 계속 지다 보니까 관중도 없고 바깥에서 전화벨 소리가 울리는 게
음, 음.
<laughs> 야구장에서요?
좀 다 들리는 거야. 근데 전화벨 소리만 들어도 그래도 그래 좀 괜찮아. 근데 이 전화벨 소리가 상대방이 얘기하는 게 들려.
<laughs> 아이, 말도 안 돼.
아, 진짜로.
진짜요?
관중이 너무 없으니까.
와,
시합을 할 때 역시 야구는 팬들이 와줘서 응원해주고
맞습니다.
그러려면 또 이겨야 되고 많이 이겨야 되고.
같이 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런 이런 힘든 시절이 있었죠.
어. 그리고 말씀해 주셨던 그 임수혁 선수의 불의의 사고, 그게 그 이듬해였던 2000년이었습니다.
네.
이때 당시 임수혁 선수 유니폼을 그러면서 벗게 되는 그때 상황 어떻게 기억하고 계시나요?
옥수를 주고 맛있게 먹고 뭐, 야, 나 오늘 내가 시합 나가겠어?
네.
안 나가겠어? 뭐 하다가 DH로 나가고 제가 선발 포수로 나가는 상황이었어요.
네.
숏 땅볼을 치면서 깊숙한 거를 퍼스트까지 전력으로 뛴 거예요.
음.
근데 수혁이 형이 그 전에 부정맥이 있어요.
음.
연습장에서 런닝을 뛰다 보면은 갑자기 벤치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맥박을 재요.
음.
이렇게 재면 나 불러요. 맥박을 딱 쟀더니 일반 사람은 둥둥 둥둥 이렇게 뛰는데 둥둥 뛰다가 한참 안 뛰어요.
어.
그러다가 둥둥 이렇게 맥박이 불규칙적으로 나 좀 쉬어야 돼.
네.
이렇게 웃으면서 이게 심각한지 수혁이 형 보면은 아 이게 심부전증이 이게 별로 심각한 게 아니구나 이렇게 느껴요. 그러더니 그날 퍼스트 베이스를 전력 질주를 하고 풀카운트 상황에 주자 1루에 계속 타자가 파울 치는 거예요.
네.
자동 런앤히트이기 때문에 수혁이 형 계속 2루까지 뛰는 상황이에요.
네.
뛰다 보니까 이제 더 가빠지는 거죠. 그러다가 라이트 앞에 안타가 딱 나오면서 서드까지 뛰려다가 멈추고 이제 세컨 베이스를 밟는 순간 갑자기 뒤로 팍 쓰러지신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수혁이 형이랑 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봐왔고 했던 선후배 사이였기 때문에 돌아가시기 전에 이런 상황이 나오기 전에 내가 더 선배들 더 잘 챙기고 더 잘해줬어야 될지 않았을까 좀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 그 당시에 이제 계속 꼴등을 하면서도 팀이 이렇게 밑으로 가라앉으면서 하위권에 맴돌 때 운동을 하면서 항상 수혁이 형을 많이 생각을 하면서 많이 버텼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내가 형이 못한 것만큼 내가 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할게 하면서 그냥 속마음으로.
2000년부터 2004년까지 100경기 이상 출장을 하셨고 2001년에 드디어 데뷔 첫 3할을 달성했습니다. 포수가 타율 3할 4리에 홈런 7개, 46타점 54득점까지. 2001년에 커리어 하이를 찍을 수 있었던 건 스위치 히터로 변신했기 때문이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때 당시에 박경완 선배, 홍성흔 선배, 김동수 선배, 홍성흔, 뭐 조인성 그 타자를 보면은 방망이가 멀리 친다.
네.
한 방에 있는 선수다. 근데 나는 한 방이 없다.
네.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선수들이 안 갖고 있는 거를 내가 뭐 그 선수를 이길 수 있는 건 뭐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더니 프로에 있는 주전 선수들보다 내가 달리기가 빨라.
네.
그다음 그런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일단 변화를 시도했죠. 30살일 때였으니까 이 늦은 나이 때거든요. 근데 그건 정말 대단한 모험인데 그 코치님들이 결정하기 때까지 타격 코치인 김무관 코치님이 적극적으로 후원해 주셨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이렇게 지나고 보니까 아, 이런 코치님들이 생각나요. 아, 나 누구 때문에 잘했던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났는데 진짜 그분이랑 하루에 3통씩 이 티배팅을 꼭 쳐야 돼요.
와,
그거를 한 5개월 한 것 같아요.
코치님도 힘드셨겠다. 올려주시려면.
코치님도 힘들고 저는 더 힘들고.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손이 까져요.
<laughs> 아.
이게 손이 까지면은 이게 장갑이 흰색이면 피가 나요.
피가 나면은 피가 들러붙어요, 장갑하고. 그때 뛸 때, 아, 이거 너무 고통스러운 거야.
아.
근데 이게 힘든데 이 통증이 더 아픈 거예요. 통증이 더 아프니까 아싸리 힘든 게 낫다.
아.
코치님 계속 치겠습니다. 그냥 한 번에 계속 쳤어요. 그 다음에 들어가서 이 장갑을 벗길 때는 진짜 막 물 부으면서도 뭐 따갑고 그러는데 남들은 한쪽이나 똑바로 해라. 응? 양쪽 뭘 이렇게 힘들게 한쪽이나 똑바로 하지 뭘 두 개 다 친다고 뭐 좋아지냐 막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렇지만 이게 너무 나중에는 시즌 들어가서는 첫 스타트는 무안타 무안타를 갔거든요. 그런데도 계속 나갔던 거는 이게 너무 내가 노력했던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음.
뭔가라도 좀 보여줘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내 안타가 하나 나오기 시작하더니 이게 분위기가 이게 싹 또 이제 제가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아직도 제가 코치는 하고 있지만은 선수는 성장할 때까지 조금 기다려줘야 되지 않나. 그거 한두 번 못했다고 빼기보다는 이 선수가 좀 어떻게 하게끔 코치는 기다려주는 역할이 아닌가 그런 거 싶어요.
음.
그 다음에 심수창 의원도 오버해서 사이드로 던지잖아요.
네.
분명히 먹고 살기 위해서 바꿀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대학교에는 정통파, 볼 빠르기라는 유명한 피처였는데 이것과 팔까지 내려가면서 변화를 줬다는 거는 대단한 용기가 필요해요.
그럼요.
네, 그런 거 보면은 이렇게 후배가 이렇게 변했다는 거 보면은 야구인으로서 보면은 존경하죠. 지금 보면은 나 요거 하고 싶은데 프로에서 아, 나 요런 스타일로 하고 싶은데 말 못하고 그런 선수가 있을 거예요.
음. 엄청 많을 거예요.
그런 걸 또 변화를 통해 가지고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니까
아니 근데 스위트히터 도전을 98년, 2000년에도 하셨었다면서요?
그런 계기가 있었어요.
네.
한 타석 들어가가지고 못 치면 야, 선배들이나 한쪽이나 똑바로 해.
아, 하지마!
이제 그런 거를, 예, 그런 걸 많이 들었죠.
이렇게 하셨구나.
그래서 이제 또 시합 뛸 기회도 많이 없었고 백업이다 보니까 이 한 타석에 대해서 좀 모든 걸 걸어야 되거든요.
네. 네.
백업은 모든 걸 이제 집중을 해야 되고 이 한 타석에 결과를 내줘야 돼요.
네.
그래야지 다음 경기에 스타팅도 나갈 수 있고 다시 한번 한 타석 나갈 수 있고. 그러니까 백업들이 참 이게 힘들어요.
그렇게 2년간 갈고 닦았던 덕분인지 2001년에 역대 2호 한 경기 좌우 타석 홈런에 성공하셨습니다.
이야, 이거 진짜 힘든 건데.
그러니까요. 99년에 호세 선수가, 롯데 호세 선수가 1호였고 대단한 기록이었습니다. 이때 기억하시나요?
그때 내가 힘들었다고 막 좀 한쪽이나 똑바로 하지 뭐 하지 그럴 때 그 그 하루에 홈런 두 방이 제가 힘들었던 거를 다 잊게 해준 순간이 아닌가.
네. 네. 네.
이승호 오른쪽으로 홈런 치고 거의 이제 마지막 회에 가서, 예, 신승현한테 짧게 나왔는데 맞는 순간 인천 도화구장 짧잖아.
네. 9회 맞아요. 신승현.
근데 거기를 장애로,
와, 제대로 꽂혔네요.
예, 점수 차이가 많이 났는데 이게 그런 게 있어요.
네.
상대팀하고 예의라고 막 손 들고 점수 차이가 많이 났는데 홈런 쳤다고 막 손 들 수 없잖아요. 근데 나는 너무 기분이 좋은데 <laughs> 들려고 못 드는 거야.
네, 그죠.
그래서 아주 작게 퍼스트 베이스 보면서 그냥 이러고, 예, 이러고 그냥 가서 들어가서 더그아웃 가서 와 막 소리 질렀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지금도 뭔가를 변화를 주고 싶은 선수도 있을 거고 아마추어 선수도 있었는데 한번 해보면은 이게 안 되든 되든 경험이 되니까 그러니까 해봤으면 좋겠어요.
맞아.
그 변화에서 어떤 기회가 찾아오는 것 같아요.
그치.
진짜.
아, 맞아요. 투수들의 멘탈 코치 1타 강사 이야기입니다. 많은 투수들이 말하길 최기문 선수가 포수로 있을 때는 심리적으로 조금 더 편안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혹시 뭐 비결이나 이런 게 있으신가요?
어린 선수들이 공을 던지면은 안 좋을 화살은 포수한테 오게 돼 있잖아요.
예, 예, 예.
포수가 이제 사인을 내면은 다 따라하게 되거든요, 후배들이.
예, 예.
근데 간혹 안 따라하는 애들이 있어요.
네.
음.
근데 안 따라하는 애들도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냈다고 제가 그냥 해버려요. 예, 그건, 예, 그냥 뭐, 내가 위치를 이렇게 이렇게 못한 게 저 때문에 코치들이 야, 이 상황에서 이렇게 돼.
아, 투수 결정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투수가 냈는데 그냥 제가 그냥 했다고.
예, 예.
약간 그런 식으로 가죠.
아,
그러니까 투수들은 그때 눈치를 보면서 아, 김문영은 좀 믿어도 되겠구나. 그러면 그래.
아,
기억에 남는 건 투수 뭐 이렇게 민호가 있을 때 제가 롯데 시절 때 항상 고참일 때는 민호한테 얘기를 해요.
음,
그 연패에 빠졌을 때 내가 한 번씩 나갈게.
어,
연패에 빠지면 캐차도 그렇고 팀 전체적으로 또 부담이 가거든요. 또 지면 어떡하지?
네, 그죠.
그러면 계속 연패에 빠지는데 그럴 때 어떻게 운 좋게 제가 나가면 연패를 끊고, 그러니까 민호도 되게 부담, 또 져도 돼. 연패는 내가 끊을 테니까 너는 확실하게 해.
음,
자신 있게 하고. 그래서 좀 민호도 좀 수월하게 좀 이렇게 간 것 같아요.
음,
제가 했던 게 승준이 같은 경우는 장단점을 많이, 볼을 많이 받아봐야 돼요.
음.
이게 투수할 때 단점은 안 보여요. 얘 단점을 생각하다 보면은 게임을 풀어가는데 너무 힘들어요. 잘 던지는 것만, 그것만 포커스를 잡고 잘할 거야, 잘 던질 거야 라는 거를 확실히 시켜주면은 이게 볼 개수도 줄고, 포볼 줄 바에는 어차피 잘 쳐야 3할이고 7번을 실패하는데 굳이 도망가지 말고 어렵게 하지 말고 그냥 쳐.
음,
맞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런 식으로 리드를 하다 보니까 볼 개수 줄고 이닝도 빨리 끝나니까 야수들한테도 편해지고 그 다음에 우리 공격할 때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되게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가게끔 하는 좀 스타일이었어요.
아니, 롯데 신이었던 그 20살의 장원준 선수, 기복 있는 피칭했습니다만 최기문 선수랑 같이 했을 때는 안정감을 느꼈다라는데 최기문 선수가 생각하는 장원준 선수의 사용법은 어떻게 써야 되는 건가요?
아, 안 좋습니다. 안 좋습니다. 아, 피곤합니다. 못 던지겠습니다. 막 <laughs> 한 신인 한번 눌러줘야 되나 하고 생을 확 던졌어요.
네.
근데 팔꿈치에서 뚝 소리가 나네요. 그리고 던지고 나서 아, 죽었다. 나 죽었다.